헤어질 때 자기들이 헤어지고 싶어서 헤어진 게 아니고 누가 시켜서 헤어진 거잖아요.
음.
음.
그거에 대한 이제 피해의식이 있는 것 플러스해서 제일
그렇지.
음.
중요한 거는 이분이 좋은 사람을 못 만나서 그런 거지 딱히 뭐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은 나 좋다는 남자도 만나봤죠라고 했는데 정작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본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음,
절대 사랑과 돈은 쫓아가면 안 되고 때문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결혼은 나이가 이래서 뭐가 이래서 부모님 때문에 이렇게 결혼하는 사람 다 이혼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다 돌아오는 게
음. 그래요. 그런 때문에가 없이 결혼해도 이혼을 하기도
사랑하기 때문에.
에?
해요.
아. 아니 근데 그러려고 한 건 아니고.
예.
네.
<laughs> 이혼 얘기는 좀, 좀 조심스럽게.
저는 아니 결혼 정년 정년기니까.
가급적이면.
예, 예, 예.
시작부터 계속 거슬리는구만.
그리고 또 아니
제목이 뭐라 그랬지?
연애의 맛, 연애의 맛.
연애 맛 겨우 착하게 만들어놨는데.
그게 아닌데.
아, 진짜 썸을 응원하기 시작했는데. 아.
괜찮아, 나는 이런 사람이거든. 왜?
뭐야?
해피.
어, 해피.
해피도 어쩜 그렇게 검정색으로
저렇게 어두운 행복을 처음 봤다.
<clears throat> 아니, 스물다섯이면 모든 게 새로 시작될 때잖아요.
그럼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죠.
예, 이제 진짜요.
이제 시작이지.
강혜원 씨가 이제 점점 좋아진다고.
음.
이제 좋을 때가 된 거예요, 이제. 나아가야 돼요. 자꾸 새로운 자리에 나가고.
음. 노력하지 않아도 좋은 사람이 좋은 사람일지는 모르겠다. 아마도 좋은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근데 계속 연애는 하게 될 거예요.
지금 자아가 헷갈리고 있는 거죠?
어, 어.
착해지려다가 아니야, 못해.
솔직하려고 하는 거야.
예.
음.
자, 두 번째 사연도 한번 우리가 함께 읽어보고.
네, 네.
네.
예.
저는 여자의 소중함을 모르니까요.
아니 그래 인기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더라고. 근데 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다 잘못 본 것 같아요.
아,
<laughs> 모르겠어요.
예.
두 번째 사연은 아이디 외절애 님이 보내신 사연입니다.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 육 개월 전 카페에서 완벽한 제 이상형을 발견했어요. 어렵게 용기를 냈죠. 저기 실례가 아니라면 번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좀, 좀 곤, 곤란한데요. 아니, 처음 보는 분한테 어떻게.
어, 아, 예, 예, 예. 야, 제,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어, 너무 망신스러워가지고 황급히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주차장으로 막 가는데, 어?
저기요.
어? 네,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약간 제가 사람이 좀 많은데요. 갖고 좀 당황스러워서 죄송합니다. 완전 제 이상형이세요. 언제 만날까요?
아, 이런 일이 있나요?
어?
이럴 수도 있나?
어, 오!
우와, 되게 좋겠다.
어.
알고 봤더니 절 카페에서 먼저 본 건 이 사람이더라고요.
우와.
매일 밤 전화에 깨똑에 그의 엄청난 애정 공세, 우린 금방 사귀게 됐죠.
뭐 튕겨.
음.
그리고 얼마 후 남친에게 커플티를 선물했는데, 어? 오빠 커플티 입고 왔네? 짜잔! 나도 오늘 이 안에다 입었는데 우리 텔레파시 통했나 보네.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끝까지 겉옷을 벗지 않더라고요. 이때만 해도 아, 수줍음이 많은 스타일인가 보다 싶었어요. 근데 사귀면 사귈수록 이상한 게 평소엔 애교도 많고 다정다감하거든요.
여봉, 나 출근길 지하철 타러 왔어요.
여봉.
쪽쪽 모닝키스 밥 먹었자요? 뭐 먹었자요?
따라랑 따라랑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나도 밥 먹었다. 그래, 끊자.
어, 자기도 끊기 전에 뽀뽀.
나 지하철이야. 사람들 들어. 뚜, 뚜, 뚜.
아, 어떤 스타일인지. 둘이 있거나 집에서 통화할 땐 안 그러는데 사람 많은 데 가면 목소리부터 바뀌더라고요. 얼마 전에 같이 헬스장을 끊었거든요. 데드리프트 하는 오빠의 탄탄한 힙을 보고 저도 모르게 살짝 때렸어요. 찰싹. 근데
미쳤어. 아, 사람들 많은데 뭐 하는 거야?
아니, 어, 오빠, 아니 둘이 있을 때 오빠도 내 엉덩이 많이 때리잖아.
오.
그냥 난 장난으로.
장난? 야, 너 일로 와봐. 어?
아, 아, 오빠 왜 그래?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
아니, 아는 사람 많잖아. 자, 때려. 마음껏 때려, 이제.
<laughs>
뭐야?
사람들이 없는 복도로 데리고 나오더니 이제 때려도 된다는 겁니다.
어, 때리라고.
너무 황당해서 얼빠진 채로 툭툭 치고 다시 들어왔죠. 어, <laughs> 황당하지? 참 특이하다 싶었는데 어, 오빠 왔어? 왜 이렇게 후미진 골목에서 만나자고 했어?
음.
어, 한적하고 좋잖아. 사람 많으면 시끄럽기만 하지. 여기 골목이 진짜 예쁘거든. 자, 손.
손깍지 끼고 남자 어깨에 기대 매미처럼 매달려 가는데 어, 어, 유치원생들이네.
병아리, 삐약, 오리, 꽥, 꽥.
아, 아, 아니, 아, 왜 그래 오빠?
어? 아, 미안해. 아, 더워서.
아, 사람들만 있으면 그래?
아,
연예인 아니에요, 연예인?
이게 뭔가요? 어, 그러니까
연예인 아니야.
연예인이면 이러잖아.
오.
이게 지금 거의 아이돌이 몰래 아,
사연자가 티비를 안 봐.
연예인인가 봐.
연예인인데 사연자가 티비를 안 봐서 연예인인지 모르는 거예요?
티비를 안 봐.
응. 뿐만 아니에요. 얼마 전에 둘이 술 한잔하고 노래방에서 갑자기 뜨거워져서 키스를 시작했거든요. 평생 할 키스를 뭐라 하던 도중 음.
야, 표현 좋다.
시간 다 됐습니다. 추가해드릴까요?
아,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빠 어디 가? 오빠 같이 가! 그냥 나가는 거야?
아, 주인이 들어오니까.
아, 별로다.
아, 이거 연예인이다, 연예인.
음.
여운이 남아있던 저와 다르게 오빠는 순식간에 딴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엄청 서운하더라고요. 음. 그러던 중 지난주에 함께 인디밴드 공연을 보던 중 일이 터졌습니다.
맨 앞에 남녀분 커플이세요?
음, 어, 저요? 네.
아, 그럼 두 분 뽀뽀 한번 보고 제가 달달한 사랑 노래 이어갈까요? 아, 남자분 너무 뜸들이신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 그럼 뽀뽀 말고 키스로 허락할게요.
어? 그냥 쪽만.
콘서트가 아니라 디너쇼 같아.
어. 아, 오빠, 사람들이 다 우리만 보고 있잖아. 그냥 쪽만 하자. 응, 응, 응. 응.
뭐야, 뭐야.
어?
뭐야?
나가?
뭐야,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불륜 아니야, 이거?
야, 저거 뭐지?
뭐야?
아, 저 진짜 수치스럽고 울컥해서 눈물 뚝뚝 흘리면서 나왔습니다.
야, 이건 진짜 슬프겠다.
어, 오빠는 공연장 앞에 우두커니 서 있더라고요. 아, 오빠 진짜 왜 그래? 아, 왜 밖에만 나가면 그냥 내팽개치고 남처럼 구는 건데.
아, 아 진짜 미안해. 나, 아, 네가 싫은 게 아니라 아, 사람들 보는데 굳이 막 이렇게 티낼 필요가 있, 있나? 좀.
아니, 내가 뭐 엄청 그래도 하자고 했어. 내가 창피해, 창피하냐고. 아, 제가 사람 보는데 문란한 짓을 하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둘이 있을 때처럼 예뻐해달라는 건데 저보다 주위 시선을 더 신경 쓰는 이 오빠, 저를 사랑하는 거 맞나요? 이렇게.
얼마 전에 그 공공장소 가족들 앞에서 막 스킨십 하던 남자랑 그러니까 정반대네요.
형님 차 뒷좌석에서 친형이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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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퍼 깔아놓고
아, 진짜 싫다.
어.
내가 뭘 하면 다 싫다.
아니, 아니 그, 그 사람이요. 어머, 그런 사람이 있는데 막 몰래 막 이러는 거 너무 싫어요.
그쵸.
네.
음.
식구들 있고 뭐 그건
어, 식구들 앞에서요? 엄마, 아빠?
엄마가 있는데
엄마가 거실에 있는데
몰래.
음.
이게
나는 연예인 아니면 이해 못 하겠어요.
저도 이분의 직업이 좀 궁금하긴 해요. 무슨 직업을 갖고 있는지.
음. 음.
약간 센터 증후군이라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센터 증후군.
예, 예, 아니, 예,
센터 되면 안 되는 거.
아 중심이
예, 예. 그러니까,
주목받는 걸 못 견디는 건가?
나도 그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그러니까 주목, 제가 주인공이 된 거죠, 자기가.
음.
누군가가 날 쳐다보고 있고, 내가 주인공인 거지, 이 사람이.
그냥
아니 근데
음.
약간, 아, 그래요?
평범한 회사원이래요.
아니 얼마 전에
몰라, 이 사람.
음.
메이저리그 경기 중인지 예 아니 그래서 키스 타임에 이렇게 딱 하면은 전광판에 이 커플이 떠요.
전광판에.
예 근데 그러면 뭐 키스해 옆에서 막 그러는데 여자가 이렇게 키스를 하려고 했는데 남자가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아,
어.
무슨 게임을 했나 전화를 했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분위기가 되게 음. 이상해지잖아요. 근데 겨, 거기서 결국 이 옆에 남자랑 전혀 모르는 남자랑 딱 키스를
음, 그냥 해버렸어. 어.
아, 그거
하더라고.
우와.
멋있다.
옆에 있는 남자는 기꺼이 받아주니까.
어 옆에 있는 남자는 웬 떡이냐 싶어가지고 왜냐면은 어
<laughs> 웬 떡이야.
웬 떡이냐도 그 여자, 어떻게 보면 그 남자가 그, 그 여자 민망해질 수 있는
여자가 안쓰러워서.
그렇지.
거를
그렇지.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가 어, 어, 어.
그 여자 너무 멋있.
어, 게임하다가 어!
예.
그러니까.
아,
아니 스킨십 얘기하다 보니까 영화 때문에 오조 씨가 가슴 마사지를 배웠다고요?
어우, 좋은 마사지네.
아, 예.
야, 이게 그러니까 말 타는 그 어떤 드라마나 영화 하면은 그 말 타는 걸 계속 배우고 <laughs> 검술 배우듯이 가슴 마사지가 영화에 있으니까 가슴 마사지를 계속 배웠던 거예요?
승마를 개.
음.
아니, 그냥 잠깐 한 장면 정도 나오는데
아, 근데 그걸
되게 되게 좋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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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 옆에를
예, 옆에
전문가가 와서 가르쳐 줬어요?
그분은 어떻게 그렇게 남은 여자 가슴에 대해서 잘 알아요?
근데 산부인과 의사 이제 내 이렇게 해주잖아요. 이, 이,
음.
아,
아,
예, 그런
아,
멍울 있나 없나 이런
거니까,
아,
거?
예, 뭐, 뭐 그런 거예요.
아,
예.
수유 때문에 하는 거야.
그거.
그런 건데 이제 기사에 그렇게 나니까 이게 무슨 내가 마사지사처럼 배워가지고 모든 여성들을 눕혀놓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표현이 돼서 그런 거지.
아, 아.
저 사람한테 걸리면 바로 다 좋아진다더라.
예, 예,
그래,
풀리고.
말랑말랑.
그러면은, 그러면은 앞으로 결혼해서 이제 아내한테 해주는 배워야 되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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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니 지금 지금 해줘야 돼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해줘야 된다고.
미리, 미리 배워요.
뭘 말하시는 거죠? 오지호 씨가 제 가슴 마사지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렇게는 안 해드릴 거예요. 이제 연예인 하기 전에 길에
아니 강예원 씨
아니, 저는 되게 표현을 잘해요.
제 눈이 안 보여서 사람이 날 쳐다보고 있는 건지 모르고.
아, 시력이 안 좋으세요?
네, 그래서 이런 거 표, 되게 표현 잘해요.
어.
그래서 전 되게 잘해요.
근데 저는, 저는 좀 이런 경우 있긴 있어요.
좋으면.
그러니까 데뷔 이후에도 이제 좀 다니다 보면 같이 다닐 때 조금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음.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대부분.
아니,
어쩔 수 없는.
사불 하나 갖다 놔 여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세상은 별로 우리한테 관심이 없더라고요. 마법의 성 같은 영화를 찍었을 때 세상 사람들이 나의 배드신을 다 봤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유, 그렇지 않아요.
혼자서 막 사람들 보는 게 너무 싫고 누가 쳐다보면은 저 사람 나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뭐 이러면서 혼자 너무 극단적으로 갔는데 거기서 치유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세상이 저한테 별로 관심이 없고 사람들도 자기 인생이 가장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정신을 좀 차려셔야 될 것 같아요.
에이, 당연하죠.
남자분.
음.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연예인병이다.
네, 병이죠 이거는.
음.
허지웅 씨는 어때요? 약간 좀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여자친구 만지다가. 근데
집에서 하도 스킨십을 하니까 여자애가 참다 참다가 소리를 빽 질렀대요.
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만지고 있었어요.
진짜 싫어.
아니 근데 어, 어디 되게 사무친다.
진짜 싫을 때 이렇게
방금 들어서 중저음, 여자가 중저음 내기 되게 힘들거든?
자기만 들리게.
야, 진짜 싫어.
어, 복수할 거야.
진짜 싫어. 그렇지.
아니 근데 저는 이거 사연 들으면서 초반에는 공중예절에 되게 예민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부터 분명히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듣다가 마지막에 이제 그런 이벤트 장에서 여자친구를 놔두고 그냥 나가버린 거는 그건 되게 이상한데 공공장소에서 그러니까 남들이 불편할 수, 혹시라도 요만큼이라도 불편할 수
그건 너무 심하다.
피해주는 게 싫어서.
있는 무언가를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경각심이 높은 사람인지 그거는 사연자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해야 될 문제 같은데.
그러면 이 사연을 보낸 여성분이 거의 여자 허지웅처럼 계속 만지고 만지고 뭐 이래가지고.
또 반대 입장을 또 들어봐야 되는 건가?
아, 근데 진짜 지웅 씨 말이 맞, 맞길 바랍니다, 진짜.
음.
그냥 예의 바른 사람이라
음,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강박이 좀.
근데 공연장에서 혼자 나가버리는 건, 아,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좀 부끄러움을 많이
그거는
나가버리는 건
타거나.
음,
그거는
음, 마지막 건 좀 근데 좀 심한 것
부끄러움은 많이.
그쵸?
같아.
상처받죠.
음.
그쵸?
저는 안 만나요.
음, 저도 바로 안 만나요.
네.
음, 둘만 있을 땐 너무 잘해주니까.
그래도 둘이 있을 때 스킨십보다는 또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사랑받는 것도
음,
그럼.
중요하지만 사람들 앞에서도 여자로서 이렇게 뭔가 예쁨 받는 거를 이렇게 네, 그 맛에 또 연애하는 건데
음,
근데 어쨌든 강혜원 씨 같으면은 나는 안 만난다, 헤어진다.
음, 음,
네, 저를 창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래요. 아, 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냥 이것 때문에 그냥 갑자기 헤어지긴 좀 어떻게든 고쳐보려고는 해볼 것 같아요.
그래요. 이거 남자친구 한번 꼭 보게 해요. 오랜만에 말씀드리는데 사연 보냈다고 하고, 예.
그래, 아무도 지금 공감 못 하잖아요.
항상 보면 아니 나, 나 말고 다른 사람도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 이렇게 행동하지 않나.
음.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걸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
사랑의 직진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합니다.
네.
지난번 방송 나와가지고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는 아내분이 뭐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
아니 와이프는 좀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진 않아요. 예,
그렇죠. 뭐 사실
음.
예, 예, 예.
그게 뭐,
이미 다 알고 있고.
음.
음, 다 알고 있고.
예, 예.
아, 그렇게 하면 신동엽 씨도 결혼 못했죠.
<laughs> 네, 뭐 예전 얘기 그냥 재미삼아서 또 우리가 재미삼아서 할 때 약간 과장해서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과장을 많이 해서 하는 거니까.
그럼요. <laughs> 거짓말은 아니지만 과장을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 그렇죠.
음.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게 그렇죠.
예.
예.
만담 코너 같네요 지금.
<laughs> 자, 오늘도 그린라이트 한번 켜볼까요?
네, 어떤 사연들이 와 있는지 들어볼 텐데요. 호감인지 착각인지 판단해보면 됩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네.
전남 여수에 사는 스물두 살 여대생입니다. 제겐 고삼 때 친구의 소개로 알게 된 남사친이 한 명 있는데요. 같은 동네에 살고 성격도 잘 맞아서 급격히 친해지게 됐어요. 둘이 영화도 같이 보고 서로 집에 놀러가서 뭐 시켜 먹기도 하고요. 가끔은 단둘이 여행을 갈 정도로 정말 절친이 됐습니다. 그러던 한 달 전쯤이었어요. 평소처럼 그 친구에게 자기 집으로 놀러오라는 연락이 왔고 전 준비하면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다고 했죠. 그랬더니 그 친구는 그동안 씻고 있겠다고 하더라고요. 약속대로 한 시간 후에 친구 집에 도착해서 집 문을 열었는데 화장실 불이 켜져 있고 노래가 틀어져 있는 겁니다. 아직 덜 씻었나 싶었는데 물소리가 들리지 않더라고요. 그때 열린 방문 틈 사이로 수건과 옷가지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고 거기에 친구가 있을 것 같아 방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거기엔 그 친구가 티셔츠만 입고 쪼그려서 자고 있던 겁니다. 하의는 아무것도 입지 않은 마치 곰돌이푸 같은 복장으로요.
그 상태로.
어른 남자의 엉덩이를 본 건 처음이라 너무 놀라서 그냥 집에 돌아오고 말았어요.
어, 귀여워.
친구에게 문자로 급한 일이 있어 못 가겠다고 했죠.
귀엽대.
며칠 뒤에 그 친구를 만났지만 별말 없길래 저도 그냥 넘겼어요. 그 사건에 대한 충격이 점점 잊혀지고 있을 때쯤 그 친구가 다시 집으로 놀러오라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그때 그 장면을 보게 될까봐 도착하기 전 미리 전화를 걸어 거의 다 왔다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아, 푸가.
그런데 또 그때처럼 그 친구는 티셔츠만 입은 채 자고 있는 겁니다.
아, 아 이거는
이번엔 엎드려서요.
엎드려서.
역시나 깜짝 놀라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전략이네.
같은 일을 두 번이나 겪으니까 이 친구가 나한테 일부러 그러나 싶기도 하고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도 됩니다.
아니, 빨리들 눌러요. 뭐 하는 짓이에요?
그 친구의 의도는 도대체 뭘까요? 이거 혹시 그린라이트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린에 그린 안 그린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고백하는 사람 만나지 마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고백들이 있는데.
어, 나 진짜 여자 목소리 때문에 웃겨 죽겠어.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아니 샤워만 하면 잠드는 버릇이 있는 거 아니에요?
기면증이 약간. 근데 기절하기 전에 티셔츠는 챙겨 입고 기절하는 게 차라리 아예 알몸이면 또 모르겠는데 반만이니까 더 이상해.
사실은 샤워 끝나면은 대부분
팬티를 먼저 입고.
아니면 더 웃긴 건 위아래를 입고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자면 또 웃길 것 같은데. 아, 그, 아우 정말 누르기 싫은데.
집으로는 왜 부르는 거지?
집으로 부르는 건 남자는 딱 그 강혜원 씨가 싫어하는 그 무드죠.
음. 네. 네.
네.
저는 그리고 사실 옷 벗고 자는 사람도 싫어요.
도망칠 수 있죠. 던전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네, 버릇이 다 벗고 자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냥 버릇이.
음.
저는 되게 그게 싫어요.
그래요.
막 이상하게 막 이렇게, 에?
아, 아니 아니요.
옷을 다 입고 자거든요, 제가.
음.
벗고 자세요? 벗고 자시네.
다 벗고 자는구나 지금.
어, 아, Sung si kyung 씨는 다 벗고 자요.
아, 다 벗고 자네.
다 벗고 자요.
근데
다 갖췄네, 다 갖췄어.
싫어할 만한 요인이 다 갖췄어.
다 갖췄어.
막 이상, 아니 <laughs> 이런 뭔가 그거 뭐라 그래요?
싫어할 수 있어.
그런 얘기 해도 돼요?
뭐야?
막 이상한 이렇게 머리카락 떨어지듯이 막 예, 막 이런 게 너무 싫은
아유, 네. 떨어지는 뭐 이런.
이게
거예요.
아.
개들도 털이 많이 빠진 개가 있고요. 잘 안 빠지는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 침대에 떨어져 있으면 기분 좋으세요? 저는 되게 아니 싫어요. 그것도 싫어요.
어.
그러니까
청소 자주 하시니까.
그럴 땐 세연이랑 저처럼 음, 그 왁싱을 하시는 것도.
이제 좀 지금은 자랐어요.
왁싱하셨어요? 왁싱하셨어요?
이제 좀 지금 자랐어요.
왁싱하셨어요?
지금 약간 해병대 스타일? 아.
까끌까끌이요?
아니,
아니야.
샤기컷이요.
둘 다 부모님이랑 산대요.
아.
그래서 부모님 계실 때도 놀러 다니는 사이인데
부모님이 계신 집이야?
아.
부모님이 안 계신 거죠, 지금?
부모님이 계신 집에.
부모님이 계실 때는 티셔츠만 입고 누워있지 않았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부모님이 안 계시는데 오라 그래놓고 티셔츠만 입고 누워있었잖아요.
그래.
난 안 누를래.
아니 근데 이게 이런 심리죠. 내 거를 한번 뭐 이제 맨살을 엉덩이라도 이렇게 봤으니까 봤으면은 그런 미안한 마음에 나중에 이제 자기가 뭔가 이렇게 스킨십을 시도하려고 할 때 크게 거부를 하지 않을 것이다.
음. 어.
왜냐면 자기는
말이 돼요?
제가 볼 때 신동엽 씨는 이해해요.
내 걸 보면 미안해 할 거라고?
신동엽 씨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무슨 그런 성향이 있어요.
난 입장을 바꿔도 싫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남자고 여성분이
음. 아, 그래. 아직 아무 사이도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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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죠.
어, 그래도 싫을 것 같아. 그럼요.
그런 여자 조심하셔야 돼요.
얜 뭐지?
네, 이상한 거죠.
아니, 아니.
그런 여자 없어요.
네, 덤비는 건데
그래, 그런 여자 없어. 아,
아우.
목적을 갖고.
아니 차라리 뭐 예를 들어 속옷을 위아래로 입고 뭐 이렇게 야한 옷을
응,
아유, 그것도 무섭죠.
그것도 아니고 자, 아니 그것도 무서운데 이건 더
아유, 그것도 무섭죠.
응.
무섭지.
아, 나는 그냥
티셔츠만 입으면.
그니까.
웃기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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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어, 친구니까.
아,
짱구.
친구니까. 그리고 이게 여자분이 만약에 자세히 보셨으면 발견했을 거예요. 여기 코끼리 귀가 그려져 있을 거예요. 아니, 분명 웃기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잠깐만. 사건 이후 여자가 아무 말이 없자 나 화장실 갔다 잠들었는데 내가 바지 다 벗고 있었더라 라는 말 한 적이 있대요.
어, 대박.
화장실 갔다가 다시 일어나면서 바지를 올리는데.
그러니까 난, 난 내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장난을 치려고 했는데 여자가 그냥 간 거야.
안 먹히니까.
그러니까 내 개그가 실패한 거야.
아.
개그가 한번 실패하니까 초조해서 어떻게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시- 굳이 저 설명을 한 거지.
말이 추워서 갑자기 엎드렸네.
세상에 별의별 사람이 다 있네.
네. 아니.
아, 진짜. 어, 이해할 수가 없어.
근데 이분도 지금 그 남자 친구를 웬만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남자가 착하고 송지림 닮고 잘생겼대.
바지 벗고 있는 송재림을 연상하게 되잖아.
아니야. 뭐, 저, 뭐.
왜 그런 걸 이렇게 써서 보여주는 거야.
자, 생각해보세요. 김수현 뭐, 이민호가 집으로 초대했는데 <laughs> 티셔츠만 입고 누워있어. 누가 해도 이상해요, 그거는.
그래.
스칼렛 요한슨이 해도 이상했거나.
어? 그럴까 과연?
아, 그거는 좀 다, 그건 좀 다르다.
그럼.
좋아요? 외국 여자?
아니, 좋은 게 아니라 굳이 이상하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거죠.
아니 뭐 외국 여자가 한국 여자건 뭐 매력적인 여자는 매력적이고 뭐 외국 여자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 여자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모든 다 똑같은 사람이니까.
스칼렛 조한슨.
아, 근데 접근 방식이 좀 특이하고 코드가 맞는 사람한테 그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이게 맞을 거야란 감이 지금 전혀 어긋나 있는 <laughs> 거가 문제인 거예요.
아니면 차라리 그냥 들어서 야야야 일어나 어디서 개수작이야 이게 이러면서 엉덩이를 그냥 발로.
그래, 그러면 아이고 안 먹히네 이러면 이런 뭐 개그 조가 맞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이게 두 번 정도 한 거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집으로
기다렸네.
아니면은
놀러 와 그러면
웃을 때까지!
차라리 옛날에 우리 우리 수학여행 갔을 때 장난치는 것처럼 음. 치약을
<laughs> 재밌겠다.
어 왜냐면 우리 고등학생 때 진짜
근데 그, 그러면 그건
네, 맞아요.
진짜 치약을 막 묻히거든요.
동성끼리 하는 거지.
엉덩이에.
엉덩이에?
어, 엉덩이 하면 되겠다.
엉덩이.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작품에서 엉덩이 노출 좀 있지 않았어요?
아, 네, 있었습니다.
저 이번에 본 것 같은데? 봤죠? 기억이 잘 안 나죠?
기억이 안 나요.
봤어요. 네.
네.
근데 잘 안 보여가지고.
근데 뭐 강현 씨한테는 그냥 가죽일 뿐이니까요.
원래 다른 여성분이면 이게 기억에 선명할 텐데 봤나 안 봤나?
예, 예. 뭐 그냥 아, 그게 고기 고깃집이었나 촬영장이었나.
그러네요. 아, 확실히 확실히 본 걸로 아는데. <laughs>
아니, 그냥 별로 그냥. 근데 엉덩이. 아, 엉덩이 왜요? <laughs> 엉덩이 왜요?
아니 엉덩이 이렇게 노출하면 엉덩이 좀 운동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엉덩이 왜요?
아, 예, 운동은 되게 많이 했었죠.
네, 되게 흑인같이 탄탄했던 걸로 기억해요. 쫙 올라가서.
거죽이요.
네, 가죽이 이렇게 탄력이.
탄탄한 거죽.
어.
되게 재밌다 말이 생각해보니까. 봤는지 안 봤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흑인처럼 탄탄히 올라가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어깨가, 저는 어깨는 좀 봐요.
음.
아, 이제 슬슬 나오는데.
아니, 그러니까 너무 잘생기고 이거 알겠는데 그걸로 막 내가 막 어, 너무 잘생겼어 이런 게 제가 못한다는 거죠.
예. 음, 음.
어, 못 네, 플라잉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운동은 많이 해요.
뭐 따로 운동도 해요?
어.
음.
저는 약간 가슴이 하, 사이즈가 살이 안 빠져요. 살이 빠져도 가슴 살은 남들은 빠져서 고민이잖아요. 저는 안 빠져서.
정말요?
예, 그래서 저는 되게 컴플렉스거든요. 가슴 큰 게.
오호.
근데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컴플렉스인 거예요.
예. 음.
조금 적당한 게 다 예뻐요. 너무 없는 것도 때로는 섹시해 보여요.
음.
약간 모델들 뭐 약간 좀.
섹시하다. 예, 예. 그리고 또 골반이 제가 별로 없거든요. 이게 밸런스가 안 맞더라고요.
둘 다 안 주셨구나.
둘 다는 안, 없어요, 사람이. 수술로 가능한 거지.
아, 그래?
골반을 어떻게 수술해요?
근데 전 골반 넓히는 운동해요. 다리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힙업이랑.
음.
되게 신경 쓰시네요, 본인 몸에는. 남의 몸은 가죽일 뿐이지만 <laughs> 내 가죽은 좀 멋진 가죽으로.
아, 저는 보여지는 직업이니까 사람들이.
아,
저는 매니저들도 이제 여자거든요. 십 년 넘은 매니저 친구도.
아,
근데 저희 집 오면은 하나도 안 섹시하다 그래요. 그냥 어, 벗고 있으면 좀 입으라고. 샤워하고 나오면 아래가 너무 너무 애 같으니까요.
음,
이거를 이제 좀 넓혀서. 그러니까
운동하면 골반이 넓어지긴 한데요.
잘 안 되는데 계속 이렇게
그런 운동, 그런 운동 있나 보다.
아니, 아무래도 운동하면은 여러 가지로
그게 좋대요.
어.
도움이 되죠. 자, 일단은 이 여자분도 남자친구에 대한 마음이 있는 거죠. 여자는 솔직히 호감이 있다고.
송재, 송재림이래잖아요.
왜냐면, 어, 그리고 착하고, 착하대.
아, 여자는 호감이 있다고?
착하대. 착하니까 엎드려 있었지. 착한 거야. 아니, 진짜로.